자, 이천이십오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예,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어법으로 등장을 했었던 거고, 그 어법으로 나오면 좋은 게 뭐냐면 어법 문항 자체가 내용 자체가 별로 안 어려워. 그래서 내신으로 나왔을 때는 어법으로 그대로 안 나오겠지. 다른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주제 자체가 어렵지 않다. 그리고 또 우리가 또 누굽니까? 우리 주제를 완벽하게 정리해 줄 거니까 우리 주제를 잘 듣고 내용을 일단 먼저 파악을 하시길 바래요. 자, 일단은 이제 제목을 한번 볼까? 제목을 선생님이 만들어 놨는데, 야, 루틴을 통한 경기력 향상 및 조정. 네, 루틴이라고 하는 거는 다들 알고 있지? 뭐 김연아 아니면 박세리, 뭐 박찬호 등등 해가지고 너무 옛날 운동선수인가? 예, 어쨌든 간에 우리가 루틴이 딱 정해져 있으면요, 경기력 향상을 할 수 있다. 뭐 요 얘기야. 자, 그래서 주제를 밑에 어, 한 줄로 정리해놨는데, 운동선수의 루틴은 경기 조건을 평가하고 적응을 가능하게끔 만든다. 네, 그만큼 루틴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겠지. 뭐 손흥민을 예로 들면은 매일매일 뭐 하는 루틴이 있을 거 아니야. 맞지? 네, 근데 그 루틴을 함으로써 아, 경기력이 향상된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삼 단 정리를 해놨는데 첫 번째부터 빠르게 읽어볼게. 자, 루틴은 신체 상태와 환경 정보를 수집하게끔 만듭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운동을 딱 이제 해야 되는데, 경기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루틴을 좀 해보는 거죠. 그러면 내가 아, 내 오늘 상태가 좀 안 좋네, 좋네라는 거를 알 수 있겠지. 자, 그럼 두 번째. 자, 이러한 평가는 준비를 조정하고 목표에 맞게 조율하는 데 활용됩니다. 그러니까 목표에 맞게 조율한다라는 게, 아, 오늘 상태가 좀 좋아. 그러면은 오늘 골을 한 다섯 골 넣어야 되겠는데? 아, 상태가 좀 안 좋아. 그럼 오늘은 조금 사려가지고 경기를 해야 되겠네라고 생각을 하겠죠. 자, 그럼 세 번째. 자, 외부 및 내부 조건에 맞춰서 경기를 최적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지. 예를 들면 내가 손흥민입니다. 물론 나는 아니지만, 네, 손흥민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딱 봤더니 아, 너무 덥고 그 다음에 잔디도 뭔가 안 좋네. 그러면은 아, 거기에 맞춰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좀 이 몸을 풀고 조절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최적화하는 과정이 있겠죠. 네, 그런 얘기였다. 알겠지? 자, 밑에 문장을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루틴이라고 나와 있죠. 처음에. 자, 이 루틴은요, 가능하게끔 만듭니다. 아, 누구를? 네, athletes. 이게 뭐야? 선수들이죠. 운동선수가 뭐 하도록, 이렇게 해서 오형식 문장이 나왔던 겁니다. 알겠지? 그래서 enable 자체가 가능하게끔 하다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걸 해석했을 때 오형식은요, 얘가 얘를 꾸며준다라는 식으로 보면 굉장히 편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 루틴은 가능하게끔 한다. 운동선수를. 근데 그 운동선수가 뭐 하는 거야? 이거 하는 거죠, 결국에. 알겠지? 자, 평가하는 겁니다. 뭐를? 이 경쟁의 어떤 조건을 평가할 수 있게끔 합니다. 라고 약간은 추상적이게 제일 첫 번째 문장을 던져놨습니다. 예, 그래도 우린 괜찮아요. 왜? For example이 있으니까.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bouncing a ball. 뭐 이제 우리 bouncing이 뭐야? 이렇게 튕기는 거죠. 네, 볼을 튕기는 겁니다. 자, 어디서 튕기냐면, 자, in a, 자, 어디서 여기까지 이제 묶어야 되겠죠? 우리 volleyball service routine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서비스가 여기서는 서비스 하다가 아니고 서브야, 서브. 처음에 이제 공을 이렇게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설명을 해주자면, 이렇게 또 처음 공을 이렇게 서브를 할 거 아닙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어쨌든 이 발리볼 서브 루틴에서 공을 튕깁니다. 처음에 이제 선수들 보면요. 이렇게 공을 튕기고 시작을 하거든요. 네, 그럼 이제 요렇게 bouncing 하는 것이 제공합니다라는 거겠죠. 자, 무엇을 제공하냐면 이 서버에게 무엇을 제공해? 어떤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나온 거야. 알겠죠? 요거 참고로 간단하게 구문만 한번 정리해주면 자, supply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A with B가 나옵니다. 알겠지? 자, 그러면 A에게 무엇을 B를 공급하다, 제공하다라고 하는 거야. 자, B를 뭐하다? 공급하다. 여기서 이제 supply 대신에 뭐 주로 원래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서 또 뭐가 있냐면 우리 provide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 익숙하지? provide 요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어쨌든 공을 튕기는 게 뭔가 어, 정보를 준대. 뭐에 대해서? 그 공에 대해서, 그 다음에 floor 바닥에 대해서, 그 다음에 state of her muscles 그녀의 근육 상태에 대해서. 그러니까 공을 딱 튕겨보면 안다는 거지. 느낌 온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법 포인트 나올 수 있는 게 이게 뭐야? 우리가 동명사 아닙니까? ing 뭐뭐 하는 것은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얘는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얘 무조건 단수야. 얘 단수가 나오면 뒤에 요 자리 있지? 요거 보입니까? 이 동사 수일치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센스가 있는 친구들은 요렇게 연결을 해주시길 바라고 나는 이번 내신 포기했다. 아, 연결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연결해야 되겠지. 자, supply. 자, 이거 뭡니까? 우리 요렇게 나오겠죠? 항상 상대 보기를 생각을 해놔야 돼. 그냥 supply라고 나오는 거야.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 밑에 자, 이 정보는요. 자, 여기서 이 정보라고 this information 지시사가 나왔죠? 이 정보야, 이 정보. 그러니까 위에서 정보를 나왔잖아요. 정보 이렇게 이어주면 되지 않습니까? 선생님 왜 알려줍니까? 왜 알려주겠어? 순서 문제 나오면 바로 맞춰라 이 말이겠지. 알겠지? 자, 이 정보는요. 자, can be, can then인데 then은 필요 없고요. 그냥 can be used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아, 자, properly 이것도 부사니까 적절하게라는 뜻이고 뭐 하는데 사용된다? 준비하는 거죠. 네, for her serve. 자, 그녀의 서브 준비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루틴이라고 하는 것이 또한 enable 가능하게끔 합니다. 뭐를? 이 운동선수로 하여금 adjust. 야, 또 오형식 아닙니까? 그치? 요렇게 가자. 그냥. 알겠죠? 네. 그래서 요, 요, 요렇게 갑시다. 요렇게. 자, 어쨌든 운동선수로 하여금 뭐 한다? 우리가 조정한다겠지? 요런 단어들은 우리가 암기해야 되겠죠? 모르는 친구들 별표 쳐놓고 적어줄까? 적어줘 바로. 적어줘. 네, 적어줘. 네, 착해. 제이콥. 자, 조정하다. 자, 조정하게끔 합니다. 자, 그 다음에 fine tune, 튜닝 할 때, 튜닝하다라고 할 때 그 tune이에요, 이게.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가 fine tune 하면은 이게 정교한이고요. 정교하게 조율하다, 조정하다야. 사실상 두 개가 이제 똑같은 뜻이죠? 또 적어줄까? 아, 너무 친절하다, 그쵸? 정교하게 조율하다. 음. 나 칭찬 댓글에다가 해놓으면 돼요. 알겠지? 본 친구들은 댓글에다가 아, 너무 친절했어요, 선생님. 네, 딴 얘기하지 말고 넘어가자 바로. 자, 어쨌든 간에 그들의 준비를요 조정하고 조율하는 뭐 그거를 가능하게끔 만듭니다라는 거야. 자, based on 뭐뭐를 기반으로라는 뜻입니다. 요렇게 하나로 전부 다 묶어서 전치사처럼 활용이 됩니다. 알겠죠? 자, those evaluations. 네, 우리가 evaluation 이게 뭐냐면 평가라는 건데 그러한 평가들을 기반으로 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자, in pursuit of, 네, 무엇을 추구하며라는 겁니다. 알겠지? 여기서는 그냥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 정도로 해석하면 돼. 좀 더 쉽게 안 됩니까? 선생님. 선생님은 항상 쉽게 설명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for 정도로 바꿔서 보자는 거지. 자, 뭐를 위해서? particular, 네, 특정한 competitive goal. 뭐야 이거? 네, competitive? 어려워 보이지만 쉬운 단어죠. 뭔가 이제 경쟁하는 거죠. 네, 우리가 경쟁하는 goal 하면은 얘가 목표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 경기의 목표겠죠. 알겠지? 그래서 경기의 목표를 위해 가지고 자, 어떤 거를 자, 우리 위에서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해 보면 이 정보를 활용한다라고 얘기했어요. 어떤 정보? 내가 이제 공을 튕겨 보면서 아, 대충 오늘 이기겠다. 아, 오늘 약간 컨디션 안 좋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고, 이 루틴을 통해 가지고 아, 내가 이 경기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떤 걸 조정하고 정교하게 바꿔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자, 그 다음 밑에 내려갑니다. This adaptation. 야, 순서 문제 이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맞지? 네, adaptation. 이 적응이야. 아, 적응이요? 선생님, 그럼 위에서 적응하는 내용이 나와야 됩니까? 나왔잖아요, 이렇게. 맞지? 자, 순서. 야, 순서 틀려서 오면은 댓글에다 또 적어놔. 고해성사 해놓으시면 됩니다. 선생님, 제가 다 알려줬는데 복습을 안 해가지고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적응은요. 자, involve 포함합니다. 자, 조정을 포함하죠. 자, 어디에 대한 조정이냐? 어떤 conditions. 뭐야, 이거? 조건이겠죠. 경기 조건. 예, 라이벌입니다. 요거는. 자, 그 다음에 competitive situation. 어떤 경쟁의 상황이겠죠. 경기 상황이겠지. 자, 또는요, internal influences. 뭔가 내부적인이라는 거야. internal 하면 네, 우리의 내부적인 어떤 영향인데 자, 그것이 어떤 겁니까? 뒤에서 꾸며줍니다. 이렇게. 아, that 이게 원래 어법 문제 나왔던 거야. 그래서 얘 what으로 나왔거든요. 당연히 이제 선생님 바꿔놨으니까 이 what은 원래 적혀 있었으나 안 됐습니다. 알겠지? 여기서 이제 이 that은 어떤 거냐면 얘가 이 관계 대명사라는 거야. 그 뒤에 보면은 주 주어가 어떻게 돼 있어? 빠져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빠져 있다. 빠져 있으니까 이걸 뭘로 본다? 주격 관계 대명사로 보시면 되고 해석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우리 이런 영향들인데 그러한 영향들이 어떤 거야 라고 뒤에 이어서 설명하면 되겠죠. 야, 그거는 영향을 끼쳐. 어디에? 너의 수행 능력에다가 요렇게 경기력에다가. 알겠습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를 적은 거고, 그럼 what은 왜 안 됩니까? 에 대한 걸 설명을 해주면 이 what은요 절대로 뭐가 있으면 안 돼? 선행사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뒷문장 불완전한 건 똑같거든요. 지금 주어가 빠져 있는 거는 똑같아. what도 뒷문장은 항상 불완전해. 근데 문제 뭐냐? 선행사가 있으면 안 돼. 얘는. 그래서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질문. 선행사가 뭡니까? 앞에 나오는 명사인데 이 what 앞에는 명사 있으면 안 돼 라고. 네, 나 이해 못한 친구도 여기다 적어놔. 알겠죠? 방금 얘기했던 거. 명사 앞에 있으면 안 된다. 앞에 명사가 덩글 딱 있잖아. 돼, 안 돼? 안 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just like. 자, 뭐뭐처럼. 자, 어떤 것처럼. 자, adjusting. 어, 조정하는 건데요. 자, race car engine. 이 레이스 카의 엔진이겠죠, 말 그대로. 자, 엔진을요. 자, 어디에다가 조정합니까? 우리 the conditions of the track. 그 트랙의 어떤 조건들에 맞게끔 조정하는 것처럼, 또는요, air temperature, 뭐예요? 우리가 기온이겠죠. 자, 또는 날씨 조건에 맞게끔 조정하는 것처럼 실제로 우리 요 이제 우리 레이싱카 하는 어, 경기를 보면요. 그때의 아스팔트 온도, 도로의 온도나 아니면 날씨에 맞게끔 타이어 같은 거를 아주 정밀하게 조절한단 말이야. 네, 그것처럼 이라는 거야. 이 루틴이라고 하는 것이요, 조절합니다. 모든 어떤 거? 우리 어떤 경기 경기력의 요소겠죠. competitive component 하면 이게 요소란 뜻이야. 자, 요소를 조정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achieve. 네, 달성하기 위해서 proper performance. 네, 적절한 어떤 거? 우리가 경기력이겠죠. 요게 경기력, 뭐 수행력이 되기도 하고. 자, 그래서 마지막은 빈칸으로 나오기가 좀 좋은 포인트 아니었겠습니까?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별표를 쳐놓고 나오면 뭐 공짜 문제긴 합니다만 어쨌든 아, 이거는 이제 너무 주제잖아요. 네, 주제니까 또 우리가 빈칸으로 안 나오면은 섭섭하다라는 거겠지. 그래서 뒤에 있는 내용들도 반드시 정리해 보시고 여기까지가 이제 이십구 번의 내용이었다.